제13장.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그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 때문에 울화로 말미암아 병이 되니라. 암논에게 요나답이라 하는 친구가 있으니 그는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이요 심히 간교한 자라. 그가 암논에게 이르되,
왕자여, 당신은 어찌하여 나날이 이렇게 파리하여 가느냐? 내게 말해주지 아니하겠느냐?
암논이 말하되,
내가 아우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사랑함이니라.
침상에 누워 병든 채 하다가 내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그에게 말하기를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게 떡을 먹이되 내가 보는 데에서 떡을 차려 그의 손으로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라.
암논이 곧 누워 병든 체하다가 왕이 와서 그를 볼 때에 암논이 왕께 아뢰되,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가 보는 데에서 과자 두어 개를 만들어 그의 손으로 내게 먹여주게 하옵소서.
다윗이 사람을 그의 집으로 보내 다말에게 이르되,
이제 네 오라버니 암논의 집으로 가서 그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라.
다말이 그 오라버니 암논의 집에 이르매 그가 누웠더라. 다말이 밀가루를 가지고 반죽하여 그가 보는 데서 과자를 만들고 그 과자를 굽고 그 냄비를 가져다가 그 앞에 쏟아 놓아도 암논이 먹기를 거절하고 암논이 이르되,
모든 사람을 내게서 나가게 하라.
하니 다 그를 떠나 나가니라. 암논이 다말에게 이르되,
음식물을 가지고 침실로 들어오라. 내가 네 손에서 먹으리라.
다말이 자기가 만든 과자를 가지고 침실에 들어가 그의 오라버니 암논에게 이르러 그에게 먹이려고 가까이 가지고 갈 때 암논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이르되,
나의 누이야, 와서 나와 동침하자.
아니라, 내 오라버니여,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니 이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라. 내가 이 수치를 지니고 어디로 가겠느냐? 너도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자 중에 하나가 되리라.
이제 청하건대 왕께 말하라. 그가 나를 네게 주기를 거절하지 아니하시리라.
암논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이 세므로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 그리하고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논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옳지 아니하다. 나를 쫓아보내는 이 큰 악은 아까 내게 행한 그 악보다 더하다.
암논이 그를 듣지 아니하고 그가 부리는 종을 불러 이르되,
이 계집을 내게서 이제 내보내고 곧 문빗장을 찌르라.
암논의 하인이 그를 끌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니라. 다말이 채색 옷을 입었으니 출가하지 아니한 공주는 이런 옷으로 단장하는 법이라. 다말이 재를 자기의 머리에 덮어쓰고 그의 채색 옷을 찢고 손을 머리 위에 얹고 가서 크게 울부짖으니라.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되,
네 오라버니 암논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 그러나 그는 내 오라버니이니 누이야, 지금은 잠잠히 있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라.
이에 다말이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의 집에 있어 처량하게 지내니라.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압살롬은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그를 미워하여 암논에 대하여 잘잘못을 압살롬이 말하지 아니하니라. 만 2년 후에 에브라임 곁 바알 하솔에서 압살롬이 양털을 깎는 일이 있으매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을 청하고 압살롬이 왕께 나아가 말하되,
이제 종에게 양털 깎는 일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왕은 신하들을 데리시고 당신의 종과 함께 가사이다.
아니라 내 아들아, 이제 우리가 다 갈 것 없다. 내가 누를 끼칠까 하노라.
압살롬이 그에게 간청하였으나 그가 가지 아니하고 그에게 복을 비는지라. 압살롬이 이르되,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려거든 청하건대 내 형 암논이 우리와 함께 가게 하옵소서.
그가 너와 함께 갈 것이 무엇이냐?
압살롬이 간청하매 왕이 암논과 왕의 모든 아들을 그와 함께 그에게 보내니라. 압살롬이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암논의 마음이 술로 즐거워할 때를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희에게 암논을 치라거든 그를 죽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너희는 담대히 용기를 내라.
압살롬의 종들이 압살롬의 명령대로 암논에게 행하매 왕의 모든 아들들이 일어나 각기 노새를 타고 도망하니라. 그들이 길에 있을 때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들을 죽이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다.
하는 소문이 다윗에게 이르매 왕이 곧 일어나서 자기의 옷을 찢고 땅에 드러눕고 그의 신하들도 다 옷을 찢고 모셔 선지라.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답이 아뢰어 이르되,
내 주여, 젊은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이다. 그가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한 날부터 압살롬이 결심한 것이니이다. 그러하온즉 내 주 왕이여, 왕자들이 다 죽은 줄로 생각하여 상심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이다.
이에 압살롬은 도망하니라. 파수하는 청년이 눈을 들어보니 보아라, 뒷산 언덕길로 여러 사람이 오는도다. 요나답이 왕께 아뢰되,
보소서, 왕자들이 오나이다. 당신의 종이 말한 대로 되었나이다.
말을 마치자 왕자들이 이르러 소리를 높여 통곡하니 왕과 그의 모든 신하들도 심히 통곡하니라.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 왕 암미훌의 아들 달매에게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슬퍼하니라. 압살롬이 도망하여 그술로 가서 거기에 산지 3년이라. 다윗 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암논은 이미 죽었으므로 왕이 위로를 받았음이더라.
아가페 위드갓에 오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하루 한 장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짧은 10분 정도의 시간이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느끼실 수 있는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지난 금요일 사무엘하 12장의 말씀에서 다윗이 하나님께 크게 범죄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다윗이 나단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책망에 엎드려져 회개를 철저히 하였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죄악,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한 다윗의 죄악으로 인한 그 죄의 무게는 다윗에게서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12장 10절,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하나님께서 다윗의 범죄함과 또 회개함으로 인해 다윗을 용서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오늘 13장의 말씀을 통해 10절의 말씀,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한 하나님의 말씀이 다윗의 삶, 다윗의 가정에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 개인의 죄였지만 그 죄의 대가로 인해 다윗의 자녀들, 다윗 일가가 수치를 당하고 피에 물들어 버립니다. 암논은 자신의 이복 여동생인 다말을 억지로 취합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다말의 오라버니 압살롬은 암논에 대한 분노를 마음에 쌓아두었다가 정확히 2년이 흐른 뒤에 암논에게 복수를 하여 결국 암논을 죽입니다. 그리고 압살롬은 도망합니다. 37절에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왕 암미훌의 아들 달매에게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슬퍼하니라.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한 것은 다윗이고 다윗 개인의 잘못된 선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죄로 인한 고통을 다윗만이 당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의 가정에 슬픔과 비바람이 부는 고통으로 찾아왔습니다. 이렇듯 죄는 한 개인이 지은 것이라도 그 죄는 한 가정 또 한 공동체를 조금씩 병들게 할 수 있습니다. 죄를 짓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그러나 그 한순간의 죄의 유혹에 넘어가 버리면 죄가 우리에게 끼치는 영향은 우리 개인뿐이 아니라 나의 가정과 내가 속한 공동체, 나의 다음 세대 자녀들에게까지 미치게 됩니다. 로마서 6장 19절부터 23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드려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드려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였느니라. 그러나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뇨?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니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에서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얻었으니 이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죄의 삯은 사망이고 거룩함은 영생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주의 자녀로서 죄의 속성을 오늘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죄는 전파성이 있습니다. 나만 죄를 짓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 전파가 됩니다. 또 대물림이 됩니다. 우리에게 사망과 고통을 가져오는 사단의 유혹, 이 죄를 끊을 수 있는 성령의 능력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길 소망합니다. 죄는 오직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할 때 사함을 받습니다. 다윗의 경우 사함을 받아도 죄의 대가는 고스란히 다윗과 그 가정이 치릅니다.
2025년 한 해 동안 죄와는 멀어지고 하나님과는 가까워지시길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과 가까워지면 하나님이 주시는 좋은 열매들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을 믿으심으로 승리하는 이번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윗을 통하여 나의 죄된 모습을 돌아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또 죄로 가득 찬 저를 살리기 위해 지금도 보좌 우편에서 나를 위해 기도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사단이 주는 올무인 죄를 끊지 못하는 저희의 모습을 불쌍히 여기시고 오늘도 내일도 예수님의 보혈로 매일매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순종하게 하시고 나의 가정에 죄로 인한 고통은 사라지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사랑, 감사가 넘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